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바로 인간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징조들에 대해서요. 우리 모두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친했던 친구가 갑자기 차갑게 느껴지거나 연인과의 대화가 어색해지거나 가족과의 시간이 불편해지는 순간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걸까요? 아니면 이미 오래전부터 조금씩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걸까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이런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징조, 진정성의 상실. 첫 번째 징조는 이거예요. 상대방 앞에서 점점 더 연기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때가 바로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진정성이라고 했습니다. 진정성이란 뭘까요? 간단히 말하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가면을 쓰지 않고 꾸며내지 않고 솔직한 자신의 모습으로 상대방과 마주하는 것이죠. 그런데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서서히 가면을 쓰기 시작합니다. 괜찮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괜찮지 않고, 이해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해가 안 되고, 상관없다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서운하죠. 이런 거짓된 태도가 반복되면서 우리는 점점 상대방과 멀어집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이를 절망이라고 표현했어요. 진정한 자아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절망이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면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연인 사이에서 서로에게 맞추려다가 진짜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리거나, 친구 관계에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다가 피곤해져서 관계를 끊어버리거나. 사르트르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타인은 지옥이다라는 유명한 말 기억하시나요? 이건 타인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다가 진짜 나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징조, 소통의 단절. 두 번째로 살펴볼 징조는 소통의 문제입니다. 하버마스라는 독일 철학자가 의사소통 행위 이론에서 아주 중요한 통찰을 제시했어요. 하버마스에 따르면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해야 하고, 둘째, 말하는 내용이 진실해야 하며, 셋째, 말하는 사람이 진정성을 가져야 하고, 넷째, 그 발언이 사회적으로 적절해야 한다는 거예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간단합니다. 쉽게 말해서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대화하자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하면 이런 소통의 조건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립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말을 진짜로 듣지 않게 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응, 맞아, 그렇구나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죠. 상대방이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해도 아, 또 그 얘기네 하면서 흘려버리거나 그 다음엔 방어적인 태도가 나타납니다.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서도 저 사람이 나를 비판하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 하면서 끊임없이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죠. 메를로 퐁티라는 프랑스 철학자는 이런 상황을 몸의 현상학으로 설명했어요. 우리가 누군가와 진정으로 소통할 때는 몸 전체가 상대방을 향해 열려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관계가 틀어지면 몸이 닫히기 시작해요. 실제로 생각해 보세요. 좋은 친구와 대화할 때는 자연스럽게 몸을 기울이고 눈을 마주치고 표정도 따뜻하죠. 하지만 관계가 어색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몸을 뒤로 젖히고 팔짱을 끼고 시선을 피하게 됩니다. 가장 치명적인 건 침묵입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예전엔 몇 시간이고 대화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오 분만 있어도 어색해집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억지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날씨 얘기, 뉴스 얘기, 어떻게든 빈자리를 채우려고 하죠. 하지만 비트겐슈타인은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더 정직한 소통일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징조, 상호 존중의 파괴. 세 번째 징조는 바로 상호 존중의 파괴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인정투쟁 개념을 통해 인간관계의 본질을 설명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정이라는 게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 줄 때 비로소 성립됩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너는 나와 다르지만 그것이 틀린 건 아니야 라는 태도를 가지죠. 하지만 관계가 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의 다름을 틀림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해? 도대체 이해가 안 돼. 그건 잘못된 거야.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관점을 부정하게 되죠. 더 심해지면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꾸 바꾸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만 해주면 좋을 텐데 왜 항상 그런 식이야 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게 돼요. 임마누엘 칸트는 정언 명령에서 중요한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인간을 수단으로만 대하지 말고 항상 목적 그 자체로 대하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상대방을 내 필요나 욕구를 채워주는 도구로 보지 말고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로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관계가 틀어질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 뭐냐면 상대방을 점점 수단으로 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에게 뭘 해줄 수 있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태도의 밑바탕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상대방을 잃을까봐, 관계가 끝날까봐 두려워서 더 강하게 통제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태도가 관계를 더욱 망가뜨립니다. 마르틴 부버는 인간관계를 나 마이너스 너 관계와 나 마이너스 그것 관계로 구분했습니다. 나 마이너스 너 관계는 상대방을 살아있는 주체로 대하는 것이고 나 마이너스 그것 관계는 상대방을 대상화해서 바라보는 것이죠. 관계가 틀어진다는 것은 바로 나 마이너스 너 관계가 나 마이너스 그것 관계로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네 번째 징조, 시간과 공간의 변화. 네 번째 징조는 바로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인식의 변화입니다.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인간의 존재를 시간과 공간의 맥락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보내는 시간의 질과 그 사람과 공유하는 공간에 대한 느낌이 관계의 상태를 보여준다는 거죠. 좋은 관계에서는 시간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벌써 이렇게 늦었나? 하면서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의미 있고 충만하게 느껴지죠. 하지만 관계가 틀어지면 정반대가 됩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지루하고 답답하게 느껴져요. 몇 분만 있어도 언제 끝나나 하면서 시계를 자꾸 보게 되죠. 공간에 대한 느낌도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편안하고 아늑하게 느껴졌던 공간이 갑자기 좁고 답답하게 느껴져요. 같은 방에 있어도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바셀라르라는 프랑스 철학자는 공간의 시학에서 공간이 단순한 물리적 장소가 아니라 감정과 기억이 스며든 의미 있는 장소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만든 추억의 장소들을 생각해 보세요. 처음 만난 카페, 함께 걸었던 공원, 데이트했던 영화관. 이런 곳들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관계의 의미가 담긴 특별한 장소였죠. 그런데 관계가 틀어지면 이런 공간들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따뜻하고 좋았던 기억이 이제는 쓸쓸하고 안타깝게 느껴지거나 아예 피하고 싶은 곳이 되어버리죠. 더 미묘한 변화도 있어요. 예를 들어 문자나 전화의 패턴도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즉시 답장이 왔는데 이제는 몇 시간, 몇 일씩 걸리거나 답장의 내용도 짧고 형식적이 되죠. 다섯 번째 징조, 감정의 둔화. 다섯 번째 징조는 감정의 둔화입니다. 이건 좀 더 내적인 변화예요. 스피노자는 에티카에서 인간의 감정을 매우 체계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사랑은 기쁨과 함께 그 기쁨의 원인이 되는 외부 대상에 대한 관념이 결합된 것이라고 했어요. 쉽게 말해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기쁨을 느끼는 것이죠. 그런데 관계가 틀어지면 이런 기쁨이 점점 줄어들어요. 상대방을 만나도 예전만큼 설레지 않고 즐겁지도 않고 심지어 만나기 전에 피곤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무감정 상태가 되는 거예요. 상대방에 대해 화가 나는 것도 아니고 슬픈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 감정이 없어지는 거죠. 별로 상관없다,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이런 식으로 변해갑니다. 니체는 이런 상태를 허무주의와 연결해서 생각했어요. 가치 있게 여겼던 것들이 더 이상 의미 있게 느껴지지 않는 상태 말이죠. 사실 이 감정의 둔화는 일종의 자기보호 메커니즘이기도 해요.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서 미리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죠. 어차피 끝날 거면 미리 포기하자. 더 이상 기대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보호 메커니즘이 오히려 관계를 더 빨리 끝나게 만듭니다. 감정이 없어지면 관계를 지키려는 동기도 사라지거든요. 흄은 감정이 이성보다 더 강력한 동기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성은 감정의 노예다라는 유명한 말도 했죠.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감정이 사라지면 아무리 이성적으로 이 관계가 중요해라고 생각해도 실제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게 됩니다. 여섯 번째 징조, 미래에 대한 비전 상실. 마지막 징조는 미래에 대한 비전의 상실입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의 존재를 Entwurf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어요. 인간은 항상 미래를 향해 자신을 투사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계획과 꿈이 있을 때 현재를 의미 있게 살 수 있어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함께할 미래에 대한 계획과 꿈이 있어요. 다음 주에 뭐 할까? 여름 휴가는 어디로 갈까? 내년에는 이런 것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함께할 미래를 그려보죠. 그런데 관계가 틀어지면 이런 미래 지향적인 대화가 사라집니다.
더 이상 함께할 미래를 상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는 이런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함께 가기로 했던 약속들을 하나씩 취소하기 시작하거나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을 피하게 되죠. 일단 지켜보자, 나중에 생각해보자. 이런 식으로 미래에 대한 대화를 회피합니다. 사르트르는 인간은 자유롭도록 저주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해야 하고 그 선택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순간 이 관계를 지속할 것인지 어떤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선택해야 해요. 그런데 미래에 대한 비전이 사라지면 이런 적극적인 선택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게 되죠. 이것이 바로 관계가 끝나가는 가장 명확한 신호입니다. 징조를 발견했을 때 할 수 있는 것들. 지금까지 여섯 가지 징조를 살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이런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문제 없다고 부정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두 번째로는 상대방과 솔직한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쉽지 않겠지만 우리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자고 용기 내어 말해보는 거예요. 물론 상대방도 같은 마음이어야 가능한 일이지만요. 세 번째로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가 이 관계에서 진정성을 잃지는 않았는지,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았던 부분은 없는지 성찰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어요. 사람은 변하고 상황도 변하죠. 관계의 끝이 반드시 실패는 아닙니다. 붓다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뜻이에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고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죠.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관계였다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관계가 끝나더라도 그것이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한 사람과의 관계가 잘 안 됐다고 해서 여러분이 관계를 맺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경험을 통해 더 성숙해지고 다음 관계에서는 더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관계의 징조들을 일찍 알아차린다고 해서 모든 관계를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 더 의식적이고 성숙한 태도로 관계를 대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기억하세요. 인간관계는 예술과 같습니다. 정해진 공식이나 답이 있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창조해 나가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실수도 하고 상처도 받지만 그것 또한 삶의 일부입니다. 철학자들이 이천오백 년 동안 인간관계에 대해 고민해온 이유도 바로 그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관계들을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